영하 삼십 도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추위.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겨울. 함경남도 장진호에서 미군과 유엔군 삼만여 명이 중공군 십이만 명에 의해 포위되면서 역사에 남을 생존과 철수작전이 시작되었다. 장진호 전투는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다. 극한의 추위 속에서 병사들은 동상과 얼어붙은 장비와 싸워야 했다. 물이 얼어 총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부상자들은 체온 저하로 생명을 잃어갔다. 중공군의 포위망은 철저했지만 미군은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 십칠 일 동안 벌어진 치열한 교전 끝에 미군과 유엔군은 포위망을 뚫고 철수하며 병사들과 장비를 안전하게 이동시켰다. 이들은 철수 도중 십만 명에 달하는 피난민을 구출하며 인도적 임무를 완수했다. 장진호 전투는 단순히 한 번의 철수 작전이 아니라 군인의 생존 의지와 전략적 판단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이후 이 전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작전으로 기억되며 장진호 전투에 참전한 병사들은 모두 영웅으로 평가받고 있다. 오늘날 장진호 전투는 한국전쟁의 가장 극적인 순간 중 하나로 추운 겨울의 희생과 생존 의지를 상징하는 사례로 남아있다. 그들은 얼음 속 지옥에서 싸웠고 살아남았다.